오늘의 큐티 묵상. 다윗은 정복전쟁의 시대를 끝내고 평화시대 선언을 상징하는 군복무 조직을 정비하여 군을 십이 반열로 조직하고 윤회 복무하게 함으로 십일 개월은 생업에 종사하고 군복무는 한 달씩 하게 되는 태평의 시대를 선포한 겁니다. 이제 번영과 영광의 새 시대를 믿고 꿈꾸며 군대를 개편하여 최소 병력만 국방과 치안을 유지하고 나머지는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는 진정한 언약 백성의 삶을 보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평화의 시대를 약속하셨고 다윗은 언제나 말씀과 언약을 기초로 미래를 준비하는 왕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각 지파를 관리할 지도자를 세워 자치적으로 통제가 이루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예민한 다윗을 축복하셔서 많은 재물로 곳간이 넘치게 하셨고 믿고 신뢰할 자들을 붙여주셔서 모사관과 서기관, 스승과 친구와 군대 지휘관을 맡김으로 다윗 홀로 곤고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다윗 왕조는 신앙, 국력, 재력, 지혜 등 모든 면에서 완전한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완전하고 견고한 나라가 하나님의 뜻에 주목하지 않았을 때 언제 어떻게 부서지고 무너지는지가 성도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당신의 삶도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십니까? 아니면 늘 시선을 세상에 민감한 삶을 살면서 세월을 낭비하십니까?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에 주목하고 민감하게 시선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임재와 동행의 첫걸음입니다.